못 들어봤는데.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어요.
생소한데요. 블루라이트는 무엇일까요?
블루라이트란 가시광선 영역 중에서 자외선 영역과 가까운 파란색 계열의 빛을 말합니다. 주로 스마트폰이나 피씨, 그다음에 티비 등에서 많이 발생을 합니다.
자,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전자기기들. 그래서 사용 거리에 따라 블루라이트를 측정한 결과 모든 기기에서 블루라이트가 높게 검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특히 이 스마트폰은 티비의 세 배, 컴퓨터의 두 배 더 높은 수치가 측정이 됐습니다.
메신저랑 그다음에 메일, 업무 메일 확인하고.
핸드폰으로 신문을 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자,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매일 사용을 하는데요. 해결책은 없을까요? 그래서 블루라이트 제로에 도전한다는 직장인 윤희 씨를 만나봤습니다. 최근 건강이 나빠져 블루라이트의 유해성을 실감했다는데요.
일 때문에 하루 종일 노트북하고 심심할 때마다 스마트폰을 보다 보니까 블루라이트 때문에 안구건조증이랑 수면장애까지 좀 심각한 편이었어요.
업무 때문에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블루라이트를 차단하는 방법을 열심히 알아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블루라이트를 차단하는 어플과 필름이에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많이 쓸 수밖에 없어서 차단 제품을 사용하게 됐어요.
또 최근에는 블루라이트가 피부에도 영향을 준다는 논문이 발표되기도 했는데요.
피부 색소 침착을 일으키는 원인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블루 라이트도 색소 침착을 일으킨다고 되어 있어요. 어, 특히나 유브이비보다 블루 라이트가 더 색소 침착이 오래 간다는 논문도 있습니다.
피부 색소 침착까지 일으킨다는 블루라이트.
블루라이트를 차단하는 방법이 한 가지가 더 있거든요.
자, 그녀가 블루라이트로부터 피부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뭘까요? 바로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블루라이트가 피부에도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도 포함된 자외선 차단제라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제는 블루라이트로부터 피부 건강도 지켜야 할 때입니다. 자, 그렇다면 일상 속에서 블루라이트 노출을 예방하는 방법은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전자기기를 사용할 땐 화면 밝기를 낮춰야 하고요. 어두운 곳에서는 가급적 사용을 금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십 분간 사용한 뒤에는 십 분 정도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 블루라이트로부터 내 몸을 지키는 방법 잊지 말고 실천하십시오.